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옥씨부인전 최고의 장면은 소혜가 구더기를 부르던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소름 돋더라고요. 어떤 호러보다도 더 무서운 소혜의 등장이었습니다. 어떻게 한 번에 알아보나 그럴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을 간절하게 생각하고 늘 잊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면 뒷모습만 봐도 금방 알아볼 수 있겠죠. 아마도 소혜는 구더기의 손만 봐도 바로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또 이해가 되는 게 구더기죠. 구더기는 뭐 늘 밤에 악몽을 꿀 정도로 소혜에 대한 트라우마가 강했었죠. 그 정도로 집요한 사람이니까 구더기가 잠을 못 자고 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소혜는 아마 거기까지일 것으로 보이네요. 사실 소혜가 이제는 마을에서 존경받으며 청수현에서 잘 나가는 구더기를 자기 노비라고 머리채 휘어잡을 수는 없죠. 소혜의 등장은 충격적이지만 아마 입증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예전에 주민등록증이 있던 것도 아니고 노비 문서라고 있기는 하지만 아니라고 하면 사실 입증하기가 쉽지 않죠. 아, 평판 좋은 양반으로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진짜 성윤겸이 결혼을 할 때 구덕이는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서 신분이 탄로나는 것에 두려움을 가졌었죠. 차라리 숨어 사는 게 들키지 않는 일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요. 성윤겸은 세상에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땐 내가 지켜준다고 그랬죠 라고 했거든요. 비슷한 얼굴 많고요. 천승휘와 성윤겸은 거의 뭐 쌍둥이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소혜는 충격적이지만 아마 증명할 방법이 쉽지 않을 겁니다. 증거를 대는 방법이야 뭐 증인들일 텐데 소혜가 데리고 온 노비들은 이전에도 구덕이와 아버지의 탈출을 도왔던 사람들입니다. 구덕이라고 밝히지 않겠죠. 덕을 쌓았던 구덕이에 비해서 소혜는 너무 악랄하잖아요. 옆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죠. 이를 갈고 있는 소혜가 아버지 김낙수에게 얘기를 하겠죠. 김낙수는 박준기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구덕이를 잡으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예고편을 보면 박준기는 구덕이가 의금부와 닿아 있으니 그걸 약점으로 쥐려는 것뿐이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얘기는 왜 당장 가짜 옥태영을 잡아들이지 않냐는 얘기에 대한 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누구의 약점을 말하는 걸까요? 아마도 어사였던 허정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전에도 구덕이와 함께 여러 사건들을 파헤쳤었던 인물이죠. 특히 박준기가 금광을 캐내려고 할 때도 그걸 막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박준기의 범죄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박준기도 눈치를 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화 시작할 때 보면 구덕이가 역모를 꾸미던 죄인들과 끌려갈 때 광화문 앞에 섭니다. 한양으로 압송을 당한 거죠. 그리고 네 이름이 뭐냐라고 묻던 목소리는 허정문으로 보입니다. 의금부로 자리를 옮긴 것으로 보이고 그 허정문을 겨냥해서 박준기가 말을 했던 것으로 보이죠. 참수형을 당하는 현장이었던 걸 보면 의금부로 끌려가던 일행들이었다고 여겨집니다. 박준기는 만일의 경우 허정문의 뒤통수를 치기 위해 구덕이의 과거 출신을 아껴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정적일 때 문제를 제기하려는 거죠. 궁지에 몰린 박준기가 노비 출신으로 나라의 질서를 어지럽힌 구덕이를 허정문이 알면서도 묵인했다고 반격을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도 닮았나요? 라고 하는 걸 보면 구덕이는 당당하게 맞서는 쪽을 택한 걸로 보입니다. 박준기가 그렇게 얘기하고 소혜의 노비들도 인정을 하지 않는다라고 그러면 소혜도 뭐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박준기는 이 패를 버리는 게 아니고 결정적일 때 쓰려고 했던 거니까요. 이 패가 나오는 게 결국 만수삼 사기 사건의 전말이 파헤칠 때로 보입니다. 예고편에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어딘가를 찾고 있는 걸 보면 박준기가 깊이 연루된 만수삼 사기 사건을 파헤치는 걸로 보이죠. 구덕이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의 사기 사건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그 배후에 현감이 있다는 걸 구덕이가 알고 있습니다. 그 사기의 모집책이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며 다니고 또 돈을 모았고 그 피해 동선을 찾아가면서 다음 경로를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천승휘가 각본을 짜고 배우가 필요하다고 했던 것도 이 모집책에게 미끼를 던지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모집책을 잡으면서 몸통에 근접하게 되고 박준기는 현감인 김낙수를 잘라버리겠죠. 꼬리 자르기로요. 첩으로 들어간 소혜는 결국 비참한 신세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때 자신을 조여오는 의금부 허정문에게 반격하기 위해서 노비였던 구덕이의 과거를 문제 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결정적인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조사를 받는 거죠. 구덕이를 흔드는 결정적인 상황은 아마도 아버지의 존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천승휘가 아버지를 찾고 있다는 설정이 계속 나온 걸 보면 아버지는 죽은 게 아니고 결정적인 상황이 될 것으로 보이죠. 아버지도 있었다는 소혜의 말을 듣고 박준기가 듣고 찾아낸 게 아닌가 싶고요. 찾지 못하더라도 거짓말로라도 구덕이를 흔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역전된 상황으로 몰리며 진실을 강요당하는 상황이 바로 일 화 광화문 앞으로 끌려가던 구덕이의 모습인 것으로 보이죠. 재밌는 건 노회입니다. 노회가 종종 언급이 되죠. 알로에인데요. 물이 적은 청수현에서도 잘 자라는 작물이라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만수삼을 소개할 때도 물이 적은 청수현에서 잘 크는 작물이라고 했거든요. 만수삼 사기로 인해 망가진 청수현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회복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옥씨 부인으로 인해 청수현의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신화 같은 부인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의 평판이 구더기 재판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옥씨부인전 십팔 점 오 도와 함께 하시죠. 고맙습니다.